안녕하세요, 블랑쌤입니다. 여러분 아직까지 살면서 단 한 번도 이거 안 나온 분이 없으면 제 손에 장을 지질게요. 살면서 뾰루지가 한 번도 안 올라오신 분 없죠? 그쵸? 저도 최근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요즘에 피곤하기만 하면 꼭 그렇게 턱이나 여기 이마 이쪽에 그렇게 뾰루지가 올라오더라고요. 너무 스트레스예요. 항상 꼭 보면은 중요한 촬영 있기 전에 항상 올라와요. 오늘은 이런 뾰루지로 고민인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서 이런 뾰루지를 해결하는 저만의 꿀팁이나 뭐 제가 경험했던 여러 가지 치료법들 중에서 가장 효과 좋은 것들 위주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최대한 전문적인 내용들은 좀 쉽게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우선 이런 뾰루지의 정확한 이름부터 알고 가야겠죠. 정확히는 이제 여드름인데 여드름에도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드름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 만큼 그 원인도 좀 다양하게 있는데요. 우선 원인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드름이 생기는 원인에는 총 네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모공이 막혀서, 그리고 두 번째는 모공 속에 피지가 과하게 분비가 돼서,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피지 근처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서, 그리고 네 번째는 여드름균이 감염이 되면서 생길 수가 있습니다. 학술적으로는 이렇게 여드름의 원인을 네 가지 정도로 분류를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 일상생활에서 생기는 여드름이 이 네 가지 중에 뭐 때문에 생겼는지 정확하게 감별을 할 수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도 딱 봐서 이거는 모공이 막혀서 생겼구나 이렇게 감별하기가 참 쉽지 않은데 일반인이 봤을 때도 정말 어려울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이 알기 쉬울 만한 조금 더 친숙한 원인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 뭐 호르몬이라든지 스트레스, 잠, 그리고 먹는 식습관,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여드름의 원인이 됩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성장기 때 특히 사춘기 학생들이 유난히 얼굴에 뾰루지가 많이 나고 하는 거 있죠. 남학생 같은 경우에는 남성 호르몬이나 아니면 성장기 때 분비되는 성장 호르몬, 이런 것들이 피지샘의 활성도를 높여서 피지 분비량이 늘어나서 생기게 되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리 전후로 여성 호르몬이 분비가 변화가 되면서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 때문에 이제 여드름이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여성분들 생리주기 때 막 턱라인 주변으로 트러블 막 많이 올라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다 이런 호르몬 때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스트레스를 받거나 잠을 좀 덜 자면은 바로 올라오는 그런 여드름이 좀 있어요. 그만큼 스트레스나 뭐 이런 잠 부족해지거나 하면은 우리 몸에서 염증 반응이 쉽게 일어나기 때문에 여드름도 그에 영향을 받는 거죠. 이 외에도 제가 요즘 뭐 이렇게 유튜브 영상 촬영을 한다고 뭐 파운데이션이나 팩트 이런 거를 조금 쓰기는 하는데, 이런 제품들을 많이 쓰게 되면은 모공을 어 점점 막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대로 속에 있는 피지나 각질 같은 게 배출이 안 되면서 오돌토돌 올라오는 좁쌀 여드름이 조금 올라오기도 해요. 그래서 원래는 저는 이런 모공이 막히는 제품들을 안 사용하는데도 모공이 좀 막히는 게 보이기 때문에 요즘에는 약간 필링도 조금씩 해주고 있어요. 사실 이렇게 말로만 설명을 하면은 여드름 원인이나 이런 게 좀 와닿지 않을 것 같아서 조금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는 피부 구조를 가지고 여드름의 원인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피부에 털이 나는 구멍이 있는 거 다들 아시죠? 그거를 바로 모공 혹은 이제 모낭 이렇게 하는데, 털이 나는 그 구멍 이 자체를 모공이라 하고 이 털 주머니를 모낭이라고 해요. 이 모낭 중간 부분 옆에 피지 주머니가 붙어 있어요. 이 피지 주머니가 바로 피지샘인데 여기서 피지가 분비가 되고 하는 거예요. 우리 며칠 동안 머리 안 감고 하면 머리에 개기름 떡지고 하는 건 다 요거 때문입니다. 여기서 피지가 분비가 되고 밖으로 배출이 되면서 제대로 샴푸를 안 해주거나 하면은 이 피지에서 나온 기름들이 머리털에 얼기설기 묶여 있는 거죠. 오늘 여드름의 주 원인도 바로 피지선에 있습니다. 피지선에서 피지가 배출이 제대로 되면은 상관이 없는데, 피지가 배출이 되면서 요 모공 부분이 딱딱하게 막혀서 요 안에 피지가 갇히고 배출이 안 되면 오돌토돌하게 만져지는 좁쌀 여드름이 되는 거고요. 그거보다 더 심각하게 아래에서부터 피지가 막혀서 여기서부터 피지가 쌓이게 되면은 속에서만 만져지고 밖에서 아무리 짤라고 해도 짜지지 않는 그런 여드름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드름의 종류를 좀 설명해 드릴게요. 여드름 종류도 아까 말씀드렸던 원인들이 좀 다양하기 때문에 형태도 좀 다양하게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 크게 분류를 하자면 좁쌀 여드름, 그리고 화농성 여드름, 혹은 뭐 염증성 여드름이라고도 불리고요. 이 외에 여드름이 아닌 질환들인데 여드름인 것 같은 녀석들이 좀 있어요. 하나하나 좀 설명해 드릴게요. 이 좁쌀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초기 여드름이라고 보면 돼요. 아까 설명드렸던 모낭 옆에 붙어있는 피지샘에서 피지가 밖으로 원활하게 배출이 안 돼서 피부 표면 쪽에 이렇게 피지가 갇혀있고 오돌토돌하게 만져지는 게 바로 이 좁쌀 여드름입니다. 좁쌀 여드름은 피부 표면에 가까이 있기 때문에 바르는 약이나 뭐 아니면 스케일링, 압출 같은 기본적인 치료만 받으셔도 충분히 제거가 가능하고 효과가 굉장히 좋아요. 하지만 모든 좁쌀 여드름을 치료받을 필요는 없어요. 좁쌀 여드름이 뭐 한 삼, 사일 정도 지났을 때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경우도 좀 있기 때문에 이런 좁쌀 여드름이 처음에 올라왔다 해서 무조건 다 압출을 받으실 필요는 없고, 좁쌀 여드름이 너무 오랫동안 유지가 된다거나 아니면 좁쌀 여드름 몇몇 곳에서 피부가 붉어지는 증상이 나타난다 하시면 그때부터는 치료가 좀 필요하죠. 좁쌀 여드름을 그대로 방치하게 되면 어느 순간부터는 누르면 아픈 여드름이 됩니다. 그때부터는 여드름을 꼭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데요. 이게 바로 두 번째 여드름, 염증성 여드름 혹은 화농성 여드름이에요. 이 누르면 아픈 여드름, 즉 염증성 여드름부터는 반드시 치료를 추천드리는데, 그 이유가 염증이 가라앉은 자리에 원치 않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슬슬 나타나기 시작하기 때문이에요. 대표적으로 염증이 가라앉은 자리에 착색이 생기기도 쉽고요. 염증이 생겼던 자리에 피부가 움푹하게 꺼지는 여드름 흉터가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혈관이 늘어나서 피부가 붉어지는 여드름 붉은 자국 같은 게 생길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염증이 생긴 초기에 빠르게 이 염증 여드름을 잡아주면은 이런 부작용들을 최대한 최소화할 수 있죠. 하지만 중요한 게 이런 염증성 여드름, 화농성 여드름은 피부 굉장히 깊은 부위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아까 처음에 좁쌀 여드름은 피부 표면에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만져지는 경우가 많은데, 얘네는 아까 그림에서 보셨듯이 모낭 깊은 부분에 피지샘이 있는데 그 피지샘 바로 앞부분부터 막혀서 염증이 번지는 경우가 있어서 이런 경우에는 피부 표면에만 효과가 있는 바르는 약이나 스케일링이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깊은 부위까지 약이 들어갈 수 있는 뭐 염증 주사라든지 먹는 약 아니면 레이저 치료 이런 것들이 필요한 상태예요. 여드름의 세 번째 형태는 여드름이 아닌데 여드름인 척 하는 녀석들이에요. 남성분들 이 보통 shaving line에 잘 생기는 모낭염이나 아니면 한 번도 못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데 주사 피부염이라고 하는 비슷한 형태의 질환들이 있어요. 이런 질환들이랑 여드름이랑 가장 쉽게 구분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피지선에서 피지가 나오면서 배출이 제대로 안 되는 게 가장 근본적인 원인이기 때문에 이 좁쌀 여드름이 반드시 동반이 됩니다. 반대로 모낭염이나 주사 피부염에서는 이런 면포, 어, 좁쌀 여드름 같은 형태가 보통 보이지 않죠. 이런 걸로 감별을 해서 정확한 치료를 받으셔야지 효과적인 치료를 받으실 수 있어요. 모낭염 같은 경우에는 세균성 질환이기 때문에 항생제를 써야 되는데, 여드름이라고 오해를 해서 여드름에 쓰는 피지 말리는 약 이런 것들을 쓰면은 크게 효과가 없는 게 어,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지금부터는 여드름을 해결하는 방법들을 좀 빠르게 설명을 드릴게요. 제일 먼저 스케일링 압출 요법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좁쌀 여드름 같은 초기 여드름에 효과가 좋다고 했죠. 실제로 피부 표면에 피지가 갇혀있는 그런 여드름 형태에 굉장히 효과가 좋은 치료법이고, 웬만한 여드름 치료에 가장 근간이 되는 치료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에는 바르는 연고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연고는 어, 처방전이 필요한 전문의약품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처방전이 없이 구매를 할 수 있는 일반 여드름 연고는 전문의약품에 비해서 아무래도 효과가 한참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드름이 좀 심한 분들은 되도록이면 처방전을 받으셔서 전문의약품을 좀 사용을 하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 바르는 약은 이제 초기 여드름, 표피에 있는 좁쌀 여드름 같은 걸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피부 깊이 있는 속에 몽울이 잡히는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바르는 약이 효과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방법들을 쓰시는 걸 추천드려요. 세 번째 방법에는 먹는 약이 있습니다. 먹는 약에도 여러 종류가 있는데 뭐 항생제나 피지 조절제 이런 약들을 사용을 할 수 있고, 아무래도 바르는 약에 비해서 피부 깊이 들어갈 수 있어서 속에서 만져지지만 겉에서 짜지지 않는 여드름, 이런 여드름에 효과가 굉장히 좋죠. 그리고 먹는 약은 만 십이 세 미만은 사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어, 이거는 반드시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먹는 약은 효과가 좋긴 하지만 그만큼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반드시 신중하게 사용을 결정을 하시고 의사 선생님과 충분한 상담을 받아보시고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 치료법에는 염증 주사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렇게 한두 군데에 뾰루지처럼 누르면 아픈 이런 여드름에 가장 효과가 좋은 치료법이죠. 가격도 만 원 내외로 받으실 수 있어서 가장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치료법입니다.
다섯 번째는 여드름 레이저 치료가 있습니다. 여드름 레이저에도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있는데, 여드름 레이저 치료를 보통 권유를 하는 경우는 염증 주사를 매번 받기가 어려운 분들, 혹은 자꾸만 특정 부위에 계속해서 여드름이 재발을 하는 경우, 뭐 특히나 여성분들 턱 라인 쪽이나 입 주변에 트러블이 계속해서 올라오는 분들, 혹은 너무 심하게 얼굴 전체적으로 여드름이 뒤집어져서 흉터가 생길 우려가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보통 여드름 레이저 치료를 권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절대로 추천하지 않는 여드름 치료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여드름 패치와 집에서 직접 압출하는 이 두 가지 행위는 어, 되도록이면 안 하셨으면 해요. 어, 여드름 패치 좋다고 하는데 왜 안 될까요? 여드름 패치를 윗부분에 이렇게 덮어버리면요, 그 모공이 막히기 때문에 모공 밑에가 혐기성균이 아주 좋아하는 상태가 됩니다. 여드름균은 혐기성균이기 때문에 오히려 여드름한테 최적의 상태를 만들어주는 꼴이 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로 직접 집에서 여드름 압출기로 짜는 분들 있으실 텐데요. 아까 말씀드렸죠. 여드름 중에서 짤 수 있는 여드름이 있고 짤 수 없는 여드름이 있어요. 짤 수 있는 여드름은 집에서 그렇게 압출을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피부 깊이 들어있는 염증성 여드름은 오히려 짜지지도 않고 괜히 건드렸다가 여드름 흉터가 더 심하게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런 경우에는 병원에 오셔서 염증 주사를 맞는 걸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드름의 종류랑 그에 따른 원인, 그리고 뭐 치료 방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 속에서 만져지기는 하는데 짜지지 않는 여드름, 이제 어떻게 치료하는지 아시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욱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